진행을 맡은 영화주간지 매거진의 장성란 기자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새롭게 프로볼러로 전업을 해서 열심히 시합 뛰고 있는 신수지고요. 어, 저는 이 영화를 진짜 처음에 되게 무겁게 생각했었어요. 근데 생각보다 너무너무 재밌게 봤기 때문에 어, 이 영화에 대해서 할 얘기도 많겠구나 싶었고, 저도 어떻게 보면 이렇게 막 고생을 해서 네, 희망을 보고 고생을 해서 그걸 얻었던 그런 것 때문에 같이 공감하면서 많이 울었던 영화기도 하거든요.
음.
그 형이 대신해서 잡혀가잖아요. 동생들을 살리기 위해서 그렇게까지 용기를 낼 수 있었다는 게 저한테 굉장히 와닿았고, 저는 용기보다는 희망이라는 문구를 되게 네, 새겨서 봤는데 앞이 보이지 않는 상황이었잖아요.
아. 네.
얼마나 걸어야 할지 그 다음에 뭐가 있을지 모르지만 희망이 있겠다라는 걸 생각하고 무작정 그렇게 천몇백 마일을 걸은 거잖아요.
그쵸. 음.
그런 점이 굉장히 저한테는 되게 감동적으로 와닿았어요. 선수할 때부터 제가 힘들게 운동해서 고생한 만큼 봉사를 꾸준히 했었어요. 그 아이들이 기쁘게 뛰어놀고 욕심 없이 그런 해맑은 그 눈망울을 보면서 저게 행복이구나. 오히려 봉사활동 가서 제가 좀 많이 배우고 오게 되고 지금의 제 삶에 대해서 조금 더 감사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었어요. 전지훈련을 하면서 이게 좀 많이 힘들었는데 이게 돈이 굉장히 많이 들잖아요.
음.
근데 그걸 부모님이 다 충당하시느라 엄청 고생을 하셨는데 제가 몸이 너무 아픈데 이걸 아프다고 하면 운동을 안 시키면 돈을 버린다 이런 생각 때문에 아픈 티를 못 냈어요.
그쵸.
걱정하실까 봐 그런 말을 많이 했었는데 그게 한국 와서 보니까 이미 인대가 끊어져 있더라고요. 네, 그런 거짓말을 한 적이 선수 때였어요. 영화는 어, 많이 느끼셨겠지만 저도 정말 재밌게 봤고 꼭 추천해주고 싶은 영화였어요.
네.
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한테 이제 많이 전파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오늘 이렇게 자리 함께 해주시고 또 저랑 이야기 많이 나눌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
You must be the guys from uh, Somalia.
Sudan.
Did your luggage come down the chute? Great.
I had thirty-four brothers and sisters, and they all gone but one.
I got the letter from Kenya yesterday.
Theo.
This might not even be your brother.
Which is why I need to go and see for myself.
You sure you're ready to take this on?